보니까 엎드리나 봐. 그리고 내가 벌레덕 딱 있잖아.
언니 같이 엎드렸어?
엎드리자고 이만큼 반이 탁 탁 엎드리더라고. 그래서 나도 절을 하려고 탁 엎드리는 순간에 그 드레스 잡고 있던 분이 날 땡겨가지고 내 잔등을 빡 잡았어.
응, 응.
엎드리지 말라고.
엎드리지 말라고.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우리 강 하나를 건너와서 자유대한민국에 온 우리 하나 씨와 함께, 아, 난 진짜 하나 이름 처음에 그 유래를 알고 진짜 너무 웃기긴 했는데 하여튼 꽁투 같지만 강하나 이래가지고 난 처음에 강하나인 줄 알았잖아.
음. 네. 네. 본명인 줄 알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야 언니, 나 두만강 강 하나를 건너와서 내가 강 하나로 지었어.
네.
<laughs> 활동명입니다. 네.
<laughs> 예, 우리 하나와 함께 결혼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왜냐면 그 북한 대군 남편을 중국에서 이렇게 꼬셔가지고 왔는데 한국에서 결혼을 했냐 하니까 했다고 하더라.
네.
그러면 기가 막힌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아서 그 이야기를 제가 좀 해달라라고 해서 그 이야기를 좀 할까 해요.
음. 왠지 저는 언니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laughs>
여러분, 여러분 다들 결혼식장에 한 번씩 들어가 보셨죠?
네, 기대해 주세요.
<laughs> 요즘 그 결혼식 축가 부르고 막 이런 거 영상들이 막 뜨는데 그걸 보면서 나 저 에피소드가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음. 음, 음. 혹시 그것만큼이나 조회수가 잘 나올 수 있는 에피소드?
좀 슬픈 에피소드인데 결혼 준비하면서 웃픈 그런 에피소드예요.
아, 진짜? 우프구나 또. 음.
여러분들은 장가를 가실 때 와이프분과 대동하고 결혼식장에 들어갈 때 떨리셨나요?
음.
저는 떨리는 것도 몰랐어요. 전 거의 억지로 끌려가다시피 결혼식장에 들어갔습니다.
이거 무슨 결혼식장에 뭐 끌려가다니요? 무섭게.
모르겠어요. 근데 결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도 잘 모를 때, 고민할 때 이게 무슨 남한에 와가지고 한 2개월?
음. 음. 고민하면서 아, 그냥 갔구나.
하나원 나와서 2개월 만에 저 결혼식 올렸어요.
아, 진짜?
예, 11월 19일 날 나왔는데 12월 1월 10 며칠 날에 결혼식 올렸어요.
어. 음. 그럼 나는 언니 그게 좀 궁금한 게 지금 언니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럼 언니 어쨌든 남편분을 중국에서 만나서 좋아해서 여기 왔잖아요.
네. 네네.
그럼 그때는 결혼식을 할 거란 생각 안 했나 보네?
안 했죠.
안 한 거예요? 어, 그냥 연애를 좀 해보겠다.
그냥 연애 좀 해보고 좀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했는데 결혼하자고 들이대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결혼식 빨리 하자고 막 한 거예요.
아, 아, 음, 음,
그래서 그냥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오늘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남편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북한에서 온 여잔데 이 남한의 결혼식장에 들어가면 얼마나 황당한 일을 겪는지 그 결혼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 결혼을 하겠다고 생각하면 꼭 이 영상 보라고 제가 그런 의미에서 이 영상 좀 이야기해볼까 해요.
아, 음, 음, 아, 음, 음, 음.
하나 씨는 몇 개월 만에 결혼식에서 식을 올렸어요?
11월에 와가지고 3월에 결혼식을 했으니까 거의 언니랑 비슷한 거죠. 3월 7일 날인가 그때 응, 응.
그러니까 4개월 만에 결혼식 올렸네.
했는데 저는 언니하고 좀 다른 게 중국에서 결혼식을 한번 하고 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결혼식이라는 그런 어떠한 뭐 그거는 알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그러면 뭐 하나 씨는 남한에 와서 남이 결혼식 들어가 본 적 있어요?
음.
그러고 본인 결혼식 갔어요?
아니지. 들어갈 기회가 어디 있어요, 내가.
그러니까 나도 그거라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하는 게 중국에서 결혼식은 했으나 한국에 와서 결혼식은 못 해봤기 때문에 이게 다르다는 것 자체를 모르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중국처럼 생각하고.
그러니까 나는 중국의 결혼식도 못 가봤다고. 나는 북한의 결혼식도 누가 무슨 맞절하 신랑 신부 맞절하는 거 못 봤다고.
어.
늘 바삐 살아가지고 남이 결혼식 가서.
드라마에서도 못 봤어?
한국 드라마에서는 신랑 신부 입장 뭐 그냥 그러고 화첩 딱 그냥 못 봤어요.
아, 그거만 딱 나오니까.
그냥 결혼식 할 때는 드레스 입는구나.
응,
그게 끝이죠.
응,
그렇게 구체적으로는 뭐 나오는 거를 못 봤어요. 그냥 야, 여자가 참 곱게 생겼구나. 이게 끝이었어요. 그리고 나는 내 결혼식을 내가 2달 만에 들어가게 되니까 내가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응,
하나 씨는 조금 첫 결혼식에 들어가서 좀 에피소드 없어요?
응. 나는 처음에 갔을 때 결혼식이 새벽부터 5시에 일어나서 신랑 신부, 아니 그 신부 화장을 하잖아.
네네.
그것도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근데 더 중요하게는 밥도 못 먹고 갔는데 신부 화장하는 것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이제 처음에 들어갈 때 드레스를 입잖아요, 언니. 근데 드레스는 나는 내가 고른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냥 형님들이 골라준 거를 입은 거예요.
음. 음, 음.
어디 어디 가서 다 이렇게 이미 신부 화장을 하는 거기까지 다 입더라고요.
네네. 어.
그다음에 그러고 나서 이제 결혼식장에 가자, 예식장에 가잖아요. 근데 그 예식장에 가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군인 가족들한테도 내가 물어볼 기회가 없었어요.
음.
왜냐면 그때는 별로 친하지 않았으니까.
아유, 알았으니까.
그래서 뭔가 물어볼 수도 없어가지고 나는 어떻게 했냐면 <laughs> 그 우리 결혼식 하기 그 직전에 결혼식 하는 팀이 하나 있었어.
네. 응.
그래서 드레스를 입고 가가지고 신부는 어떻게 하나 이렇게 봤는데 난 놀랐던 게 언니 그 신랑 신부 중국에서는 신랑 신부 인사를 하면 그냥 같이 했어요.
응. 응.
중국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같이 그냥 이렇게 뭐, 그 머리를 숙이는 정도 그렇게만 했는데 어머 여기는 남자가 신랑 신부 부모님에게 절을 하는 거예요.
응. 네. 네.
근데 여자는 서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저 신부는 왜 인사를 안 해?
음.
절을 해야지 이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아 드레스를 입었잖아.
음. 음.
그러면 당연히 이게 하기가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하더라고.
야, 이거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또 다 해버렸네요.
아 그랬어? 언니는?
나도 그거였죠.
응, 근데 그럼 지나가잖아. 근데 언니 몰랐어?
난 몰랐어요.
설마? 응. 어떤 지역이?
아니, 신랑 신부 입장 그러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우리는 뭐 부모가 없으니까 뭐 동시 입장하라고 그래.
응, 응.
뭐 동시 뭐. 근데 내가 내 혼자 가겠다 그지. 내 왜 동시 입장하냐고. 그 여자 먼저 들어가서 뭐 거기 있는 아 무슨 남자가 무슨 뭐 이렇게 뭐 서 있고 뭐 그런데 내 혼자 가도 된다고 그랬어.
그것도 본 거 있어가지고 서 있고, 어,
근데 남자가 와가지고 데려간대. 내 혼자 가도 되는데 그래.
어, 어.
날 보고 동시 입장하라. 그래 그래서 동시 입장을 했어요.
부모님이 안 계시니까.
나는 한 번도 누구 결혼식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신랑이 왔어. 그 동시 입장할 때 빰빰 빠밤 이러는데 내가 막 씩씩하게 걸어 남편 앞서가지고 쫙 걸어 들어가는 거예요.
어, 어. 봐봐. 어머머.
<laughs> 막 걸는데 잠깐만요, 천천히 천천히 뒤에서 있잖아요.
그 드레스 잡아, 어.
드레스 잡는 사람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탁 잡아채면서 나라고 그랬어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왜?
그 북한 성격이 나중에 탁 놀아면서 나 내 꼬리를 있잖아 막 잡아당기는 거예요.
자꾸 잡아.
그러니까 이게 신부가 왜 철이 없는 거죠. 그 탁 나라고 했더니 천천히 걸어 들어가세요 그러는 거예요.
음.
그 신랑이 천천히 걷자고 막 잡아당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날 보고 천천히 걸어 들어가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이랬겠지. 아, 어.
그걸 못해, 얘기 안 했잖아요.
음.
그렇게 들어갔어요. 아, 들어가 서 있는데 너무 무슨 누구를 어떻게 소개하고 하는데 주례 같은 걸 하더라고요.
아, 나 또 주례, 아, 아, 음,
그래서 나는 또 이거를 또 왜 이렇게 오래 하나 싶었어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신부 뭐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막 이러는 거야. 근데 북한에서 뭐라고 해요? 결혼할 때 여자는 최대한 조신하게 말하지 말라 그러죠.
음. 말도 안 하잖아. 음.
그래서 나는 그럼 여자가 말 안 하는 줄 알았어.
가만히 계속 이러고.
그래서 난 죄 지은 것처럼 머리를 푹 숙이고 <laughs> 난 머리 숙이고 있었다니까? 그랬더니 머리 들으라고 자꾸 그러는 거야. 원래 그렇게 머리 숙이는 게 아니냐고. 그 북한에서는 새 신부가 뭐예요?
음,
다소곳이 머리 숙이고 있잖아. 그래서 난 완전 죄인도 아니고 머리 숙이고 있었다니까요.
음,
그래가지고 머리 들라는 거야.
음,
그래 뭐 신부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근데 대답하면 안 되잖아.
음,
그래서 입 딱 다물고 있었어. <laughs> 신부에게 묻습니다. 뭐 신랑을 뭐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대답 안 해. 그러니까 대답하셔야 됩니다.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응? 응. 이렇게 뭐 소리야. 그럼 이렇게 했어요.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그 북한 생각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음, 음,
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내가 제일 황당하고 나 짜증났던 건, 자, 처음에 어떻게 합니까?
음,
신부 부모님에게 가서 이렇게 절하잖아요. 근데 신부 속에는 아무 사람 없잖아.
음, 음,
나는 제일 슬펐던 게 그 결혼식에 내 쪽에는 사람이 없었어요.
음,
거의. 내가 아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 언니 저도 똑같아요. 음,
근데 나 그거 보는데 너무 슬픈 거야.
음,
막 그 눈물이 막 비어도 들으지. 근데 신부 부모님 자리에 누가 앉아 있었냐면 시댁 쪽에서 큰어머님이 앉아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모님이. 그랬더니 신랑이 신부 그 사회 보시는 분은 모르니까 신부 뭐 부모님 이때까지 뭐 키워주신 부모님에게 뭐 인사 뭐 이러면 신랑이 넓적 엎드리잖아.
음, 음, 음.
보니까 엎드리나 봐. 그리고 내가 벌레덕 딱 있잖아.
언니 같이 엎드렸어?
엎드리자고 이만큼 반이 탁 탁 엎드리더라고. 그래서 나도 절을 하려고 탁 엎드리는 순간에 그 드레스 잡고 있던 분이 날 땡겨가지고 내 잔등을 빡 잡았어.
어머, 엎드리지 말라고.
엎드리지 말라고.
어, 얼마나 당황했을까.
<laughs> 내가 이게 있는데 이게 안 내려가네. 그래서 엎드리려고 들고 탁 하자는 순간 있잖아.
응, 들고.
잔등이 벼락같이 날아가지고 엎드리지 말. 그냥 서서 인사하래.
야, 그 상황이, 어.
그래가지고 턱 뒤로 돌아왔어. 난 너무 쪽팔리는 거야 있잖아. 그래서 어떡해요? 그랬더니 그냥 서 있으면 된대. 그래가지고 사실은 보니까 여긴 공손하게 서 있더만.
응, 응.
손 다 놓고 인사하는 신랑을 개닭보다 쭉 쳐다보고.
옆에 쳐다보고도 있잖아.
어.
이러고 있었다니까. 그러니까 남이 보기에는 이게 약간 정신이 이상한 여자거나 지적 장애이거나 뭔가 하나 모자라는 사람이지.
아, 야, 그랬겠다.
니 생각해보세요.
지금 생각하면은 그렇게 다 생각했겠네.
나는 너무 얼굴이 화끈거리는 거야. 그 다음부터 여기서 막 분노가 펄펄 끓는 거야. 들어가기 전에 나한테 이걸 왜 안 알려줬냐.
아,
응? 그리고 또 돌아섰어요. 신랑 부모님에게 가잖아요.
신랑, 응, 응.
당연히 거기 가서 안 엎드리지. 왜냐면 한 거 있으니까. 그러니까 뻣뻣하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된대.
살짝 이렇게, 음,
응, 이렇게 하면 된대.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인사하라고 옆에서 알려주는 거야.
음, 음,
왜 그 사람도 그걸 안 알려주고 들어갔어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눈치가 다 굳어가지고 있는데 난 그렇게 개망신한 경험이 있어요.
음.
그때 내가 아, 남북이 드레스 입고 결혼을 하는데 이렇게 결혼 문화나 이런 것도 다 다르구나.
야, 음,
그때는 유튜브의 시대도 아니었고 내가 뭐 검색해서 어떻게 벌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었고 결혼을 한 선배가 야, 결혼 들어가면 이렇게 해 라고 말해주는 사람도 없었어요.
맞아요. 진짜.
내가 본 거는 북한의 결혼식도 없어. 누구의 결혼식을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소유의 북한에서 온 수탈기, 암탈기 한 마리 뻘러덩 나와가지고는 인사를 하니까 탁 들어오니까 너무 놀라가지고 잔등을 딱 잡는데 그때 너무 창피하다는 생각 들면서 엄마 없어 지금 서글퍼 죽겠는데 그것도 또 열받는 거야.
음, 음.
그랬던 에피소드가 있어요.
나는 언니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갑자기 그 결혼식 때 내가 느꼈던 게 생각나네. 우리 신랑은 정말 너무 사랑스러운 남자였어. 정말 이렇게 그때는 지금은 나이가 들었으니까 그때는 20대잖아요.
음, 음,
막 얼굴도 빵빵하고 남편이요.
음,
지금 머리숱이 조금 없긴 하지만 그때는 머리숱도 엄청 많고 막 이래가지고 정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 얼굴을 하고 예식장에서 우리 남편 싱글벙글 웃으면서 그러고 갔단 말이에요.
네, 네,
지금도 사진 보면은 아 이렇게 웃고 있는 게 보여요.
네,
근데 나는 그 주례라는 걸 해본 적이 없잖아요.
네,
중국에서도 그냥 잘 살겠냐 뭐 이래 해가지고 예, 뭐 이렇게 했는데 그 임신 초기였는데 또 그 교회를 다니는 그 집안이다 보니까 목사님이 와서 주례를 해주시는데 진짜 계속 웃고 있는 거야.
어,
남편은 네 그래도 좋은 거야. 뭐 1시간 2시간 그냥 손 잡고 네. 난 너무 힘든데 이거 좀 빨리 끝냈으면 좋겠는데 그게 그렇게 안 끝내가지고 진짜 식은땀 빨빨빨빨 흘리면서 그렇게 하고 마지막에 끝날 때 뭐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뭐 이렇게 잘 살겠습니까 이럴 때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대답을 하잖아요.
음, 음,
네 하는데 우리 남편은 아주 씩씩하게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 군인들이 와 있으니까 더 아주 그냥 어깨에 힘을 넣고 씩씩하게 하는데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이랬더니 다시 이야기하라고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네 이러는데 진짜 너무 힘든 그 기억이 있어요.
음,
그리고 물론 중국에서 그런 걸 감안해서 결혼식을 하고 오긴 왔지만 부모님이 앉아 계셔야 될 그 자리에 부모님이 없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음, 음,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래 이렇게 예식장을 딱 보니까 나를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한 명도 없어.
다 남편 쪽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응, 여기는 거의 많이 비어 있고 한 명도 없어.
음. 그럼에도 다 그 남편 친구들 그다음에 군인들 뭐 이렇게 군인 가족들 이러니까 나를 아는 사람이 아예 없다는 게 막 이렇게 공허함이 밀려온다 해야 되나?
응, 응. 한. 나 울었잖아. 모르는 사람들은 그랬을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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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냥 결혼하니까 오늘이 처녀로서의 마지막 날이구나 이래서 슬퍼서 울었을 것이다 했는데 정작은 그게 아니었어요.
어. 근데 <laughs> 그게 아니잖아. 응. 그나마 그래도 이제 그런 마음을 조금 헤아려 가지고 군인 가족들이 이제 다 그때 나이가 비슷했어요, 세대들이. 그래서 그분들이 그 신부 쪽 사진 찍을 때 신부 쪽 이쪽에 다 여자분들이 거기 군인 가족들이 서주고 막 그렇게 했었죠.
음,
그래서 내가 그 기억하는 한국에서의 결혼식은 막 군인 가족이니까 예도단도 있고 막 이래서 좋았겠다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아 나는 진짜 이렇게 뭔가 남편을 믿고 왔지만 홀로 딱 떨어진 그런 느낌을 그때 느꼈어요.
음, 음. 난 결혼식장에 들어가서 그걸 하면서 야, 진짜 진짜 쓸쓸하고 외롭구나라는 생각을 엄청나게 했어요.
음, 음. 그때 했다니까.
그날이 너무 행복한 게 아니라 그날이 너무 슬픈 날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남들은 다 좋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딱 끝나고 가는데 이 마음에서 쓸쓸하다는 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야.
음.
이 쓸쓸한 게.
아, 맞아. 응, 응.
그래서 패배 간다 그러잖아요.
언니도 폐백했어요?
왜?
아, 그때는 하긴 폐백할 때겠구나.
왜 폐백을 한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폐백은 또 뭐야? 무슨 폐비야 왕 뭐 이런 거 저 폐백이라는 건 왜 하지?
어.
그랬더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복 입고 이러는데 뭐를 어떻게 해라고 거기서 막 지시 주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내가 입이 이만큼 나서 천상 이런 걸 보지 않던 건데 굳이 이런 거 왜 하냐고.
응,
내가 봤는데 그거 입어보니까 별로 안 이뻐. 왜 안 입? 나 안 입을 거라 그랬어요. 아니 덕후다이지 뭐 안 입을 거라 그랬더니 이렇게 하면 어른들이 뭐를 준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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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그 용돈 같은 걸 주잖아요. 근데 남한테서 용돈을 주는 문화도 아니고 받았던 문화도 아니에요.
응. 그렇지. 받아본 적도 없고.
어, 근데 저 사람이 친척들이 나한테 돈을 주니까 내가 이걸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돈 안 받겠다고 그랬어요.
<laughs> 진짜?
그 꼴에 자존심 있어가지고 그거 싫다고 그랬어요.
응,
돈 왜 받냐고 안 받는다고. 돈도 없으면서 자존심 밖에서 살아있는 건 자존심이죠.
응.
저런 돈을 왜 주지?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언니 나랑 너무 달랐다, 우리 남편이랑.
응,
나는 그 폐백할 때 있잖아요. 돈을 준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는데 그 연지곤지를 이렇게 갖다가 붙이고 하고 그다음에 남편이랑 그 대추를 이렇게 해가지고 밀잖아요.
응, 응. 뭐 하라잖아.
아 근데 어른들이 다 지켜보는데 그걸
그거 하라잖아. 맞다, 나도 그 얘기 하려고 했다.
너무 창피한 거 아니 이걸 어떻게 하라고 막 왜 지켜본다는 거야 막 너무 창피한 거야.
응.
아 자녀들을 많이 낳으라고 이제 그런 좋은 의미를 하는 거긴 한데 너무 창피한 거야. 그래서 얼굴 이 연지 권지보다 진짜 더 빨개져가지고 어,
맞아, 맞아. 나는 식장에서 그 사회 보시는 분이 있잖아요. 뭐 어떻게 해가지고 그 장난치잖아요.
어, 어,
그래가지고 뽀뽀하라고 막 시키잖아요. 나 했을까요?
응. 안 했을 것 같아.
나 안 했어요. 난 끝까지 안 했어. 하라고 해서 안 한다고.
이야.
눈썹이 그것도 완전 도끼가 서슬 푸른 도끼가 완전 이렇게 해가지고 안 한다고.
응,
어? 갑자기 무슨 이렇게 신랑 신부에 뭐가 있겠어 막 뽀뽀라는 하여튼 뭐 그랬어요.
응, 응,
입 맞추는 뭐 뭐, 눈이 막 튀어나오는 게 동공. 지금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것도 지금 북한에서 금방 왔어요.
얼마나, 그치, 하라고? 이야, 전혀 이해가 안 되지.
완전 북한 때가 지금 따닥따닥 지금 묻어있는데 그거 하겠어요?
음.
안 한다고 우겼어요.
그런 거는 이렇게 조용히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하는 그러니까 하는 척 하면 된대.
<laughs>
그걸 딱 서가지고 네, 있어서 눈으로 있잖아.
안 돼. 어쨌든 보잖아. 어.
<laughs> 안 한다는 거야. 끝까지 안 하다. 아 그냥 하는 척, 입 맞추는 척 하면 된대. 안 해. 안 해. 그래 안 해. 절대 안 한다고 완전. 아 근데 이 사이가 끝날 무조건 해야 된대.
응.
근데 신부가 딱 서가지고 팍 째려보는 거야. 경고하지 안 한다고.
응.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는지 나는 그거 할 때 어쨌든 자꾸 하라고 막 하니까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거 어떻게 하라고 했는지 알아?
속기다 속기 완전.
남편이 나를 이렇게 잡잖아. 볼에다가만 해. 볼에다가만 이러는 거야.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랬더니 남편이 알았어 알았어 이래가지고 볼에다만 살짝 하는 걸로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래도 또 지구준 사람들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입술에다 해야지 막 이랬는데 그냥 우리는 그때 그렇게 지나갔어요.
어.
그래서 나는 그래도 그나마 마지막에 역시 돈이 좋더라고요.
음.
그 폐백에서 이제 어르신들이 막 주잖아요.
네.
거기에다가 부조받은 거 물론 다 나중엔 돌아가야 되긴 하지만 그 순간 처음에 그때는 5만 원짜리도 아니고 10,000원짜리였어.
네.
딱 보니까 300만 원이 다 합치니까.
아,
우리 둘이 와서 올라와서 그걸 가지고 뭐 했게?
뭐 했어요?
돈 노름했지.
<laughs> 어떻게?
<laughs> 아니 그 침대 딱 와가지고 신혼부부니까 해가지고 그다음에 그 돈을 10,000원짜리를 침대에 이렇게 쫙 펼쳐놓고 둘이서 돈 냄새 맡는 거야.
네.
이야, 그 큰 돈 처음 받아. 나는 한국 돈 300만 원이 그렇게 큰 줄 몰랐어요.
많이 받았네. 그때는 큰 돈이지. 그래도 많이 받았네.
음. 그리고 또 그때는 우리가 결혼식 비용이 300만 원밖에 안 들었거든요. 폐백이라든 뭐 다 비용을 합치니까 그 정도 들었는데 그거를 국방부에서 거기서 이제 이렇게 다 그런 게 결혼 비용을 주는 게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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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까지 우리가 결혼할 때 그 해가 마지막 해였어요.
아,
다행히도 이제 우리는 정말 운이 좋아가지고 그 결혼 비용을 그렇게 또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300만 원이 남은 거잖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밤도 안 자고 그 돈 냄새 맡으면 계속 생각해요. 야 진짜 하루 뭐 거의 12시 반까지 <laughs> 계속 밤새 그러고 쫙 펼쳐놓고 나는 그때 처음 돈 냄새 맡아봤어. 진짜로 이렇게.
진짜?
<laughs> 그리고 막 이야 많다 막 이러면서 둘이서 그러고 했는데 마지막에는 정말 힘들고 좀 슬프고 외롭고 이랬어도 돈이 저를 조금 기분 좋게 <laughs> 해주더라고요.
<laughs> 돈이 좋긴 좋구나. 음.
그랬지.
지금 생각해보면 좀 여러분 거기서 뽀뽀 하나 한다 그러고 거기서 또 엎드리려고 하니까 와서 너무 놀라가지고 그 하시는 분이 등짝을 딱 잡고 막 그래가지고 인사할 줄 몰라가지고 서서 꿋꿋하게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인사하는 척 머리 살짝 숙이세요 막 알려준다 막 이렇게 옆에서 동작하면서.
음. 얼마나 놀랬겠어. 야, 언니,
근데 내가 막 있잖아 뭔가 한창 모자라도 한창 모자란 그런 사람 같은 생각이 들어서 되게 자괴감이 들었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요즘같이 유튜브가 이렇게 왕성한 시대에 그런 행동을 했다면 이게 짤모음 영상이지 아주 그냥.
<laughs> 그럼요.
음.
그러면 또 그때처럼 유튜브 세상이었으면 제가 유튜브로 식장에 들어갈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검색을 할 수 있었는데 그때 정말 그런 게 없어가지고 정말 정말 놀라웠죠.
안 했겠죠, 그런 일이. 그쵸. 음,
그리고 나는 이 말을 또 하고 싶은 게 드레스 고를 때도 그렇게 예쁜 드레스를 제가 난생 처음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어머님이 어느 동네 충북 영동군의 어떤 미용실에 가서 드레스를 고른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누구 입고 달고 막 이런 짓누른 드레스였어요.
어, 어, 진짜?
그래가지고 어머님이 이렇게 입혀보더니 아, 그럼 이걸로 하자 했는데 네 했어요. 근데 어머님이 끝끝내는 그거를 안 입히셨어요. 왜냐면 그렇게 때가 자달자달하고 별로 안 좋았거든요.
음,
그래서 결혼 박람회 가가지고 뭐 이렇게 예약해가지고 그래도 나름 했는데 내가 지금 가슴 쓸어내리며 생각했던 게 한국 여자들은 이것저것 많이 고르고 막 이렇게 한대요.
음, 음, 음,
근데 그것조차도 만족해가지고 네 괜찮아요 라고 했던 그 순간 그 미용실에서 아, 며느리 될 사람 어디 사람이냐고 물어봤던, 조선족이냐고 물어봤는데 지금 훗날에 생각해보니까 그때 그 별로 안 좋은 드레스마저도 천진하게 괜찮아요 라고 만족했던 나의 그 눈높이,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왜 그랬을까 몰랐으니까.
음, 아, 아, 음, 음. 몰랐으니까.
그래도 다행히 어머님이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좀 거금 들여가지고 대전이라는 시내에 나가서 그걸 했어요.
몰랐으니까. 음. 아, 나는 이제 뭐 중국에서 언니는 드레스를 그렇게 못했다 했잖아.
안 입어봤으니까.
나는 중국에서 드레스도 고르고 또 그날 한복을 입을 것도 골랐어요. 그래서 한복을 거기 나름 중국에서는 가장 예쁘다는 한복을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한복도 입었고 드레스도 나름 그래도 그 중국 내에서는 괜찮다는 걸로 해서 골라보긴 했거든요. 근데 나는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요즘 얼마나 드레스가 이뻐 언니. 그래서 나 드레스를 한 번 더 입어보고 싶어.
맞아요.
조금이라도 더 젊을 때, 더 예쁠 때, 네, 그럴 때 한 번 더 입고 싶어서 지금 벼르고 있어요.
<laughs> 리마인드 웨딩 하세요.
언니도 예뻐, 네, 그치. 예, 언니도 아니 요즘엔 언니 리마인드 웨딩이 아니더라도 내가 입고 싶으면은 그냥 그렇게 인물 사진을 남기는 거 있잖아 언니.
입을 수 있어요? 빌려서.
그래서 나의 만족감을 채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렇군요.
응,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꼭 부부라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응, 할 수 있어요.
몰랐습니다. 네, 그것도 몰랐네요. 사람들은 그때 당시 그들의 눈빛과 표정을 제가 잊혀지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결혼식 때 끝나고 나오면서 사람들이 며느리 될 사람 어디서 데려왔냐고, 외국 여자 어느 나라에서 데려왔냐 이렇게 얘기했다는 말에 그게 엄청난 그때 상처가 됐던 그런 기억이었는데, 내가 그렇게 좌왕우왕하고 아무것도 몰라서 눈이 이만해가지고 어?
맞아. 음, 아, 그랬겠다. 음. 띠용.
이러고 뽀뽀하라는데 싫다 그러고 말을 못 알아듣는 사람, 그런 외국인인 줄 알았겠죠.
그렇지.
강 서가지고 안 한다 하고 막 이렇게 하는 행동 자체가 너무 부자연스럽고 이러니까 정말 그런 오해와 어떤 그런 따가운 시선을 받았던 그 결혼식, 인생에 한 번에 잊혀지지 말아야 될 그런 소중한 순간에 정말 그때 생각해보면 제가 모닥불을 뒤집어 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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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화 차이에서 오는 거죠.
음. 이 영상을 진짜 탈북민들이, 응? 이 새로 오시는 분들 또 꼭 봤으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오늘 또 결혼식장에서 있었던 에피소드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주제 생각했는데 그게 딱 생각났어.
그게 좋아, 좋아.
누가?
딱 결혼식 전에, 4월이 결혼의 달이잖아.
음,
5월이랑 4월이. 5월이구나.
음, 음,
그럴 때 올려도 되고, 당장 올려도 되고.
음.
합시다.